안녕하세요, 백주왕입니다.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요, 시로코팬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대부분 닥트집에서 써요. 그래서 닥트가 있으면 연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내보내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게요, 주기가 일 년에 한 번씩 고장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아저씨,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거를 다 교체를 하면 돈이 상당히 비싸요. 최소 오십, 육십, 칠십, 팔십을 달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박스를 가는 게 아니라 저 내부 있죠? 저 모터를 갈면 이십만 원이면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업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상당한 돈을 아낄 수가 있어요. 작업이 어렵진 않아요. 먼저 모터를 주문합니다. 모터를 주문할 때 여기 한번 보실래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뭐 대련산업이라는 모터 회사가 있어요. 이사, 이, 여기 회사 게 좀 상당히 좋아요, 제품이. 그래서 여기서 직접 구매를 해서 구매를 하면 이렇게 보내줘요. 보내주는데 아주 착불로 보내가지고 뭐 한 육천 원 정도 나옵니다. 착불이면 무거워요, 상당히. 진짜 무겁습니다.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가 되고요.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요, 날개가 있고요, 모터가 있어요. 이 모터고 이 고정판을 꼭 달라 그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걸 따로 주문하면 너무 일이 힘들어요. 보통 이제 날개에 기름 많이 껴가지고 수리를 하는데 요거랑 요거만 주문하고 요거는 주문 안 하면 이거 분리하고 설치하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꼭 고정판을 달라고 하세요. 어차피 고정판 가격을 따로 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던 모터에 나사들을 풀어가지고, 그래서 나사를 채우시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아댑터예요. 아댑터. 그래서 요거는 따로 생각할 필요 없이 요거는 옆에다 넣어놓고 요것만 연결을 하면 설치가 끝나요. 아주 간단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직접 설치하시면 최소한 사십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 일해서 사십만 원 나오나요? 안 나오죠? 전 나와요. 근데 직접 사-, 작업을 하니까 나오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작업을 지금부터 천천히 보실 거예요. 자, 일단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작업이 끝났어요. 이 두 번째 모터를 키면 어, 저희가 새로 단 모터 있잖아요. 그거가 나올 거예요. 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켰습니다. 자, 와보실래요? 자, 소리가 들리시나요? 맑은 소리가 나요. 그리고 상당히 세요. 상당히 세요. 자, 그러면 갈지 않은 모터, 옛날 모터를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보세요. 들리세요? 엄청 울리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모터가 있는데 모터가 흔들리면 이렇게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는데 떨림이 자꾸 지-, 심해지다 보면 모터가 고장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떨리기 전에 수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오늘 모터 갈이 한번 했는데요. 자세한 설명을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